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관광대학교의 체력증진센터장 김동욱 교수라고 합니다. 자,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에게 저희 대학의 최고의 시설 중에 하나인 <laughs> 네, 체력증진센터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고요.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어, 여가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네, 체력증진센터를 한번 같이 구경하고 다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출발해 봅시다. 갑시다.
저희 그쪽이 아니고 반대쪽입니다.
이쪽인가요?
예.
갑시다. 미안합니다. 자, 우리 어, 체력증진센터에서 관리하는 피트니스 실습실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에 좋은 기기들이 많은데요. 한번 같이 가서 구경해 봅시다. 갑시다. 자, 되게 넓고요. 예, 이쪽은 어, 기본적으로 스트레칭 또는 이렇게 간단한 어, 웨이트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안쪽은 웨이트 머신들, 네, 그리고 더 안쪽에는 free weight zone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운동 되게 열심히 <laughs> 네, 항상 열심히 어, 잘 이용해주고 있는 우리 의혁 학생인데요. 의혁 학생 잠깐만 일로 와봐. 어, 어, 어. 자, 우리 지금 어, 학교 소개를 어, 신입생들한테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아, 예.
혹시 여기 자주 이용하면서 좀 좋았던 것 또는 아쉬웠던 것 있으면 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부탁드릴게요.
좋았던 걸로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여기 피트니스 센터는 한국관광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제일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운동 기구들도 굉장히 많고 거의 뭐 그냥 밖에 있는 헬스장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고, 기구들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우연치 않게 태릉 선수촌에 간 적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기구랑 같은 브랜드를 사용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음, 음. 아, 그걸 알아요?
예, 예.
네, 이게 여러분들 오셔서 꼭 경험해 보세요. 어, 미국 사이벡스사에서 만든 이글이라는 모델인데요. 정말 어, 태릉 선수촌의 그 한 영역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어,
그래서 그걸 알고 나서 또 운동을 하니까 뭔가 저력도 저러고 태릉 선수촌에 온 기분도 들고 운동이 잘 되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신입생 여러분들도 이게 여기를 와서 학교에 와서 저랑 같이 여기서 운동도 하고 몸도 열심히 만들고 건강한 삶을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 대신 최고의 소개를 해줬어요. 고맙습니다. 네. 자, 어, 출발. 자, 이쪽에는 어, 간단한 어, 덤벨 또 짐 볼 있고요. 하체 위주의 어, 웨이트 머신들. 네. 그리고 어, hip abduction, adduction, 어, 그다음에 레그 프레스. 여기 턱걸이 같은 거 하나 진행하는 어, hip assist 있고요. 여기에 케이블 크로스오버. 어, 그다음에 이쪽에 쭉 있는 것들이 어, 상체에 관련된 웨이트 머신들이에요. 자, 따라갑시다. 자, 자 그리고 요거는 어, 체스트 프레스, 그다음 오버헤드 프레스, 또 상체 가슴 근육을 단련해주는 fly deadlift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